들으며 줄거리로 이해하는 7분 국어 산문 벼락치기. 이번 시간에는 이상 작가의 소설 날개를 살펴보겠습니다. 7분 국어 작품 이해하기. 날개의 주제는 무기력한 삶과 자아 분열에서 벗어나 본래의 자아를 찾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날개는 이상의 대표작으로 현대인의 무의미한 삶과 자아 분열을 그려낸 최초의 심리소설입니다. 작품에서 도입부인 에필로그가 제시되어 나의 역설적 논리를 보여주고 주인공인 내가 보고 느낀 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외출에서 느낀 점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소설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나와 아내의 관계가 보통의 남녀 관계와는 달리 역전된 형태로 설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아내에게 기생하고 있는 나의 유태된 삶이 아내의 방과 나의 방이라는 공간적 분할과 차이를 통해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하루 종일 방 안에서 빈둥대다가 거리를 쏘다니고 티룸에 앉아 차를 마시는 나의 모습은 일제강점기를 살아가는 무기력한 지식인의 삶을 적나라하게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내에게 받은 돈을 버리고 일종의 탈출의 성격을 지닌 외출을 하면서 나의 정체성을 의미하는 날개가 돋기를 염원하는 것은 무의미한 삶의 과정에서 생의 의미 찾기를 포기하지 않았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작가는 나의 무기력한 삶과 고독 그리고 자아가 분열된 내면을 의식의 흐름 기법을 통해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내에게 종속되어 있는 삶과 혼란스런 나의 의식 상태, 아내의 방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는 나의 방, 그리고 나의 외출과 날개에 대한 환각 등과 같은 상징적 요소들을 통하여 현대인의 분열된 자아의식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7분 국어 작품 줄거리. 구조가 마치 유곽과 같은 집에 있고 그러한 집들 속에서 항상 음침한 나의 방은 아내의 방을 거쳐 미닫이 문을 열어야 들어설 수 있습니다. 나는 삶의 의욕을 상실한 채 방 안에서 뒹굴며 지내고 있습니다. 지식 청년인 나는 놀거나 밤낮 없이 잠을 자면서 아내에게 사육됩니다. 나는 몸이 건강하지 못하고 현실 감각이 없습니다. 오직 한 번 아내를 차지해본 이외에는 단 한 번도 아내의 남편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아내가 외출할 때면 나는 그 틈을 타 아내의 방으로 가서 화장품 냄새를 맡거나 돋보기로 화장지를 태우면서 아내에 대한 욕구를 대신합니다. 아내에게는 매일같이 손님이 오고 자신의 매춘행위에 거추장스러운 나를 볕이 안 드는 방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수면제를 먹입니다. 내가 잠을 자고 있으면 아내는 내게 두고 간 돈 중에서 은화 한 푼을 내 머리맡에 놓고 갑니다. 어느 날 나는 아내가 사다 준 벙어리 저금통을 모아둔 은화들과 함께 변소에 넣어버립니다.
가끔씩 외출을 하던 나는 비를 맞고 감기에 걸리게 되어 한동안 아내가 주는 아스피린을 먹고 잠들곤 합니다. 한편 아내의 경대 위에서 수면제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감기약이라면서 아내가 나에게 주던 것이 분명했습니다. 아내가 주던 것이 아달린이라는 수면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나는 믿었던 아내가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분노와 실망감을 드러냅니다. 외출을 하여 산으로 간 나는 나를 죽음으로 몰고 갔을지도 모를 그 수면제를 한꺼번에 6알이나 먹고 일초야나 자고 난 뒤 깨어나서 아내에 대한 의혹을 미안해하며 아내에게 사죄를 하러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그만 아내의 매춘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아내는 내 멱살을 쥐고 나를 덮치고 물어뜯습니다. 집에서 도망쳐 나온 나는 거리를 쏘다니던 끝에 미스코시 백화점으로 향합니다. 백화점 옥상으로 올라간 나는 26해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때 정오의 사이렌이 울리고 아래를 굽어보니 현란한 현실 속에서 사람들이 수선을 떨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나는 불현듯 겨드랑이가 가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인공의 날개가 돋았던 자국이며 나는 날개야 다시 돋아라. 한 번만 더 날짜꾸나 하고 외치며 날개를 달고 날아오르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7분 국어 심화학습. 첫 번째, 나와 아내의 관계와 성격입니다. 날개에서의 나는 1인칭 주인공 서술자로서 세 가지 복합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는 작가 자신의 분신으로서의 나이며 다른 하나는 허구화된 등장인물로서의 나, 그리고 세 번째는 이들 어느 것에도 속하지 않는 제3의 형태로서의 나입니다. 이 소설이 난해하게 느껴지는 까닭은 이러한 나의 복합적 속성이 그대로 분석되고 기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직업이 없고 경제적으로 무능한 지식인으로 아내가 매춘을 하여 번 돈을 받아 기생하며 권태로운 삶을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는 나는 아내가 자신을 속이고 수면제를 먹인 것을 알고 충격을 받고 분노합니다. 그러나 아내를 무서워하고 또 믿으려 하며 아내를 의심하는 것을 미안해하고 죄스러울 만큼 소심한 나는 아내가 시키는 대로 따르고자 하는 인물입니다. 나는 어둠침침한 방에서 현실로부터 격리되어 한 달씩이나 이불을 뒤집어 쓰고 밤낮으로 잠을 잘 수 있을 만큼 무기력한 인물이기는 하지만 내면에는 사회로 복귀하고자 하는 희망이 희미하게나마 남아있습니다. 아내는 매춘을 하며 남편을 먹여 살리는 인물입니다. 나와는 반대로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으로 우월한 존재로서 나를 억압하지만 나와 대화나 소통을 모색하지는 않습니다.
햇빛이 들어오는 밝은 방에 거처하고 현실에 적응하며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작품에서 나는 닭이나 강아지처럼 아내가 주는 모이를 넙죽넙죽 받아먹기는 하나 영양 부족으로 야이어간다 라고 하며 동물적 비유를 한 부분에서 나와 아내의 관계가 종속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날개의 서술 방식, 의식의 흐름 기법입니다. 날개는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자기의 주관적인 의식 세계를 다루면서도 그것을 객관적으로 서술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것은 일상적 자아가 본질적 자아를 대상화한 뒤 이를 관찰하고 객관적으로 묘사함으로써 내가 제시하는 여러 상황에 독자를 참여하게 하여 자신의 의식 세계를 더욱 사실적으로 돋보이는 효과가 생기게 하는 것입니다. 의식의 흐름 기법은 인간의 심리, 그리고 의식이나 연상 등을 조각내어 분리하지 않고 마치 강물이 흐르듯이 연속적으로 서술하는 소설 기법을 말합니다. 객관적인 외부 세계보다는 주관적인 내면 세계를 의식의 흐름에 따라 기술하기 때문에 인간 내면의 갈등과 자아의식, 그리고 고민 등을 서술하는 데 유리합니다. 의식의 흐름이 소설의 기법으로 들어오게 되면 논리적인 인과관계가 없는 이야기들이 내용 속에 섞이며 작품 전체가 구성의 발전이나 사건의 진전, 그리고 인물의 형상화 같은 소설의 전통적 서술 방식으로 기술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일관된 스토리나 플롯이 사라지기 때문에 독자 스스로 이야기를 재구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의식의 흐름은 단순한 독백과는 달라서 설명이나 논리 부여가 제한되므로 이를 이해하기가 난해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작품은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고 동떨어져 살아가는 지식인이 차츰 현실을 인식하고 고립된 상황으로부터 탈출을 시도하려는 몸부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나의 자폐적인 세계를 독백체로 보여주고 있으며 특별한 사건이나 인물 간의 대화 없이 내가 생각하고 느낀 바를 떠오르는 그대로 무작위적으로 배열하여 의식의 흐름에 따라 자동기술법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건이 뚜렷하지 않고 그 사이의 연관성을 찾기도 어려운데 이는 일제강점기를 살아가는 지식인의 혼란스러운 자아의식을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외부 세계보다 내면의 의식 세계에 관심을 두게 함으로써 현실 세계가 인간의 내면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짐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세 번째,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의 의미입니다. 이 작품의 첫 문장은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나는 유쾌하오. 이런 때 연애까지가 유쾌하오 라며 시작합니다. 박제의 사전적 의미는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썩지 않도록 솜이나 대패떡 등을 넣어 살아있을 때와 동일한 모양으로 만든 것으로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생명이 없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박제된 새는 생명력을 상실하여 장식용으로만 사용될 뿐 날거나 움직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알고 있냐는 것은 서술자인 내가 존재론적 시각에서 스스로를 박제로 인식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은 잠재된 능력을 가진 천재이지만 인간으로서의 주체적 삶이 없고 자신의 모든 지식과 능력이 사장되어 버렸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의도는 일제강점기라는 시대적 상황에서 행동할 수 없는 자아의식의 폐쇄성을 드러냄과 동시에 일상의 억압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욕망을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등장 인물들이 보여주는 윤리적인 문제점입니다. 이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모두 비윤리적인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에서 매춘을 하고 나는 아내가 부도덕한 방법으로 번 돈을 받아 생활을 합니다. 윤리적으로 결함이 있는 사람들과 왜곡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정상적인 사고로는 살아갈 수 없었던 현실 속에 여러 가지 결함을 드러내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인물들의 비윤리적인 모습에는 당시의 시대적 상황에 대한 작가의 문제적 시각이 반영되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작품 속 주요 공간의 상징적 의미입니다. 나의 방은 해가 영영 들지 않는 윗방인 반면에 아내의 방은 볕이 드는 밝고 큰 아랫방입니다. 나의 방은 못 하나 꽂히지 않은 소박한 곳으로 검정색 골든 양복 한 벌이 전부인 반면에 아내의 방은 못에 여러 가지 무늬의 치마와 저고리가 걸려있는 화려한 곳입니다. 나는 평소에 아내의 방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내가 외출한 후에야 아내의 방에 가서 놀며 지냅니다. 아내의 방과 달리 매우 초라한 방에서 지내면서도 나는 이에 대해 큰 불만을 느끼지 않습니다. 아내와 대조적인 나의 생활 모습을 통해 무기력하고 수동적인 삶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방으로부터의 외출의 의미입니다. 이 작품에서 억압된 자아의식을 방이라는 밀폐된 구조로 표현했다면 외출은 그러한 상태를 벗어나려고 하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주된 활동 공간인 어두운 방에서 5번의 외출을 하는데 외출 횟수가 늘어날수록 활동 공간이 넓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첫 번째 외출은 자의적이긴 하지만 어떤 목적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외출은 처음 외출에 비해서는 작은 목적, 즉 아내의 방에서 다시 자고 싶다는 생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세 번째 외출은 아내가 돈을 주면서 바깥에 나갔다가 될 수 있으면 늦게 들어오라는 명령에 의한 수동적 행위인 반면에 네 번째 외출은 아내가 나에게 먹인 것이 수면제라는 사실에 대한 충격에서 비롯되었던 의식적인 행위입니다. 마지막 외출은 집에서 아내의 매춘을 목격하고 난 뒤 아내로부터 받은 돈을 모두 버리고 줄다름 박질을 쳐서 집으로부터 빠져나오게 되는 일종의 탈출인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외출 가운데 가장 극적이며 의식적으로 감행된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깥 세상과 절연한 상태로 생활하고 있었던 나에게 외출이란 새로운 세계와의 교섭으로서 고립된 공간에서 개방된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이며 억압되고 폐쇄된 현실에서 벗어나려는 행위입니다. 그동안 내가 접했던 사물이 아내의 변두리를 둘러싸고 있었던 것에 한정되어 있다가 외출을 하게 되면서 새로운 사물을 접하고 현기증을 느끼며 그것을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봄으로써 아내에게로만 향했던 의식이 점차 바깥쪽으로 열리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닫힌 공간에서 열린 공간으로 나아가는 것이며 아내에 의하여 종속되고 억압된 자아가 해방되어 회복의 공간으로 향하는 것이고 수동적이었던 나의 태도가 의지적으로 바뀌게 되는 것으로 진정한 자아의식과 자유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와 단절된 방에서 탈출함으로써 분열되었던 자아가 하나로 통일되며 사회성을 획득하려는 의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아 극복 의지가 마지막 장면에 등장하는 날개로서 상징화됩니다. 일곱 번째, 날개의 상징적 의미입니다. 날개는 삶의 의미를 찾고 본래의 자아를 회복하고자 하는 나의 열망이며 현실의 억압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누리고자 하는 의지가 담긴 소재입니다. 날개는 아내에 대한 나의 종속성과 유폐성이 극복되며 아내에게 도착되어 있던 나의 상황을 해소한다는 상징성을 지니게 됩니다. 날 잡구나 라는 말로 압축되는 이 소설의 결말은 잘못된 믿음 그리고 전도된 가치와 반복되는 일상으로부터 한 단계 도약함으로써 진실함을 추구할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문학에서 흔히 등장하는 날개란 자유와 이상을 의미하는 소재입니다. 이 소설에서 날개가 다시 돋기를 바라는 것도 삶의 의미와 자아를 찾아 자유롭고 이상적인 삶에 대한 소망이 드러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1930년대 경성의 면모와 지식인의 삶입니다. 작품 속에 등장하는 경성역 대합실의 티룸이나 미스코시 백화점 등은 실제로 1930년대 경성에 존재했던 곳입니다. 1930년대 경성은 단성사 등의 영화관과 몇 개의 백화점이 있었으며 종로와 명동 일대에 즐비했던 카페와 경성 시내를 운행했던 전차가 있었고 공원도 갖춘 근대적인 모습의 도시였습니다. 당시의 지식인들은 이러한 도시적이고 근대적인 삶을 만끽할 수 있었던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러한 소비적 삶을 뒷받침할 만한 경제력이 없었기 때문에 무기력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며 이 소설의 주인공인 나도 이러한 1930년대 식민지 지식인의 모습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